당초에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미션을 드디어 경기도가 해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 비밀 파일에 숨겨져 있는데요. 그 내용인 즉슨 100조 원대 규모의 고덕 산업단지, 5년간 각고의 노력 끝에 이룬 평택시 고덕 산업단지 착공식. 이게 꿈일까요? 생시일까요? 꿈인지 생시인지 확인하러 저 탐 크루즈와 <laughs> 키가 비슷한 <laughs> 임평순 의원이 지금 확인하러 갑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이제 경기도에 맡기세요. 최소 100조 원대 투자, 건국 이래 최대 규모. 경기도 평택시 고덕단지가 2015년엔 대한민국 성장 엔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삼성전자 생산시설이 단계적으로 입주하게 될 평택 고덕산업단지가 지난 14일 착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부지 조성에 들어갔는데요. 이는 지난해 7월 용지 매매 분양 계약을 맺은 지 10개월, 2010년 12월 사전 입주 협약을 맺은 지는 2년 5개월 만에 쾌거입니다. 이로써 경기도는 100조 원대로 추산되는 사상 최대 규모의 민간 투자를 성사시킨 전국 유일의 지방자치단체로 우뚝 섰습니다. 산업단지라면 그 규모가 얼마나 될까요? 평택 고덕산업단지는 평택시 고덕면, 지제동, 장당동 일원 395만 제곱미터 규모의 어마어마한 대지 위에 세워진다네요. 삼성전자가 진행해온 국내외 생산라인 투자 중 사상 최대가 될 전망이라는데, 이는 삼성전자 수원 사업장의 2.4배에 달하는 면적, 게다가 경기도시공사가 사업비를 투자하고 평택시가 행정지원도 하고 그 조성 사업비만 총 2조 2277억 원이 투입된다고 하니까 경제 발전을 위해 땅도 밀어주고 행정지원도 해주고 평택시민 여러분 앞으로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으이샤, 내가 엘리베이터 놔두고 뭔 고생이냐. 으이씨, 미션 possible. 평택시 고덕산업단지가 불가능할 것 같았던 다양한 경제 미션도 해결할 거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미션일까요? 제가 그 미션을 찾으러 120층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지금 미션이 떨어졌습니다. 이 미션 준 사람 누구야? 예, 올라가자. 임크루즈가 120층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야, 근데 엘리베이터 놔두고 내가 왜 벽을 타냐? 고장났어? 아이, 빨리 고쳐! 아! 건국 이래 최대 규모의 투자라는 평택시 고덕산업단지의 경제 효과는 얼마나 되는 걸까요? 고덕산업단지에는 차세대 반도체 생산시설과 의료기기 등 미래산업을 이끌어갈 신수종 사업 생산시설을 갖출 계획입니다. 산업단지가 완성되고 공장이 가동된다면 약 3만 개 일자리 창출과 1천억 원 이상의 지방세 수익이 예상된다는데, 우와! 서프라이즈! 대단하군요. 이 산업단지 조성이 완료되면 평택시는 전형적인 농업도시에서 첨단 산업도시로 탈바꿈할 것 같은데, 미래 첨단도시 평택시가 벌써부터 제 눈앞에 아른아른 거립니다. 평택뿐만 아니라 경기도 역시 변화의 바람을 맞겠죠?
평택 자체의 브랜드 가치는 물론 상승할 것이고 직접적인 일자리 창출도 지역의 파급적인 효과는 이루 말할 수 없이 클 것으로 기대합니다.
2017년 고덕 일반 산업단지 진입도로가 연장되면 단지와 국도 1호선이 연결되고 KTX 지제역까지 개통을 앞두고 있어 최적의 입지 조건도 갖게 되는데, 고덕산업단지의 입주가 시작되면 서해안권 개발, 지역 건설 경기 활성화는 물론이고 고덕 국제화 지구 개발 사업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까 고덕 신도시는 경기도가 추구하는 1토와 3토가 어우러진 융복합도시의 새로운 모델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불가능할 것 같은 미션을 가능하게 만든 경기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막 첫 삽을 뜬 평택시 고덕산업단지 미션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대한민국의 든든한 성장 엔진이 되어줄 고덕산업단지 화이팅!